안녕하세요. 피트니스 클리닉 최원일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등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렛풀다운 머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잡으셨을 때 어깨 범위보다 많이 넓게 되면 등의 바깥쪽이 운동이 되시고요. 좁게 잡으면 등의 안쪽 그리고 등의 두께에 관여가 되는데, 이 운동을 전혀 해보시지 않거나 운동을 하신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서 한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 떨어질 정도 각도로 잡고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해보실게요. 네, 우리 어깨는 계속 등 뒤쪽과 바닥 쪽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당겨서 내려오시는 겁니다. 네, 그렇죠? 팔꿈치가 내 옆구리 쪽으로 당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네, 내려갈 때 수축 2초, 올라갈 때 천천히 올라가시고요. 또 많은 분들이 올라갈 때 어깨도 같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, 어깨는 계속 바닥 쪽에 고정한 상태에서 팔꿈치만 폈다 구부렸다 해주시는 겁니다. 그렇죠. 최대한 등 근육 수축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등 광배근이라고 하는 이 부분 자극을 충분히 갖게끔 하는 겁니다. 지금처럼 쇄골과 가깝게 당겨주고 있고요. 팔꿈치 방향 역시 옆구리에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간혹 이 운동을 하실 때 목 뒤쪽으로 내리신 분들을 볼 수가 있어요. 한번 목 뒤로 한번 내려보실게요. 네, 조금 무거우신가요? 자, 이 자세를 보시면 어쩔 수 없이 내 목이 앞으로 나가게끔 됩니다. 반복해 주셔도 됩니다. 네. 그리고 현대인들 대부분은 우리가 이제 거북목을 많이 갖고 계시고 round shoulder가 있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하게 됐을 시 어깨 통증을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목 뒤쪽으로 하는 건 일반인 분들에게 권장드리는 방법은 아니고요. 반대로 우리가 이렇게 반대로 한번 앉아 보실게요. 네, 맞아요. 그렇게 해서 앞쪽으로 한번 당겨주세요. 네, 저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시거든요. 네, 이 동작 같은 경우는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신전된 자세입니다. 그래서 허리에 부담이 올 수가 있으므로 네, 이 동작도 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천천히 두겠습니다. 등 근육에 발달할 수 있는 랫풀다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는 우리가 항상 어깨를 등 뒤로 그 다음에 엉덩이 쪽으로 고정하는 자세가 중요하고요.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으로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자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